여러분이 지금 성공으로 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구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운동을 하세요. 운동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을 딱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내가 힘들게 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 아니면 두 번째, 내 몸이 내가 원하는 상태로 만들어져서 행복해하고 있는 결과가 떠오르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하고 있는 힘든 장면이 생각납니다. 그러면서 아, 운동 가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건 내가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운동을 해서 몸이 좋아 본 적은 없지만 운동을 해서 힘들어 본 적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의식 중에 자동 반사로 그냥 힘든 게 먼저 생각이 나요. 내가 대학교를 합격했어. 그러면 가서 열심히 공부할 생각이 나나요? 아니면 남들한테 인정받고 부모님한테 칭찬받고 이런 게 먼저 생각나나요? 우리가 직장에 합격하고 대학교에 합격할 때는 공부하고 일할 생각보다는 내가 받을 월급, 내가 받을 좋은 것들을 먼저 생각해요. 대학교 합격과 취업은 우리가 아직 일을 안 해봤고 대학교를 안 다녀봤기 때문에 결과를 생각하고 꿈꾸지만, 우리가 운동이나 지금 당장 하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힘들었던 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힘든 과정이 먼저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출근하려면 왜 싫어요? 월급이 생각나서 싫은 게 아니라 우리가 힘들게 가서 일을 할 생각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직장 생활은 힘들게 일해본 것도 있고 월급을 받으면서 좋아해본 적도 있어요. 그러면 둘 다 기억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성공을 할 수가 있고 열심히 살 수가 있을까요? 힘든 생각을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죠. 내일 당장 출근한다고 하면 우리가 받을 월급, 내일 하루 동안 내가 얼마를 벌지, 이거를 의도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헬스장을 간다. 그러면 당연히 힘들죠. 알죠. 그런데 어제보다는 오늘 몸이 좋아졌다. 이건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되려는 몸, 내 체지방, 그리고 몸이 좋아졌을 때 사람들의 인식, 그리고 내가 얻는 이득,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물론 이게 무의식적으로는 당연히 힘든 게 먼저 떠올라요. 우리 몸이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성공하려면 의도적으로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잘 된 거, 결과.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할 때 벌써 행복하죠. 맛있을 거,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의도적으로 내 뇌를 속여야 돼요. 운동을 간다. 정말 하기 싫어요. 근데 의도적으로 그 결과를 생각하고 그 결과를 프린트하거나 내가 원하는 롤모델을 출력을 해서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핸드폰 화면에 계속 보세요. 그리고 운동에 성공했던 분들은 내가 성공했던 몸 사진을 찍어놓고 그걸 계속 보시면서 아, 이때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야 빠르게 성공할 수 있어요. 아니면 내가 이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기 때문에 더 안 하게 돼요. 저도 방송을 하면서 아직 성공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힘들었던 거, 과정, 부담스러운 거, 이런 것만 떠올라요. 그러면 더 안 찍게 되는데 계속 십만 간다, 백만 간다, 막 라이브 하고 사람들과 소통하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영상을 찍으면 훨씬 쉽게 됩니다. 물론 이게 머릿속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게 돼요. 그게 끌어당김의 법칙이랑 관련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롤모델을 만들고 계속해서 생각하다 보면 점점 쉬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